네, 글로벌 브리핑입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FOMC 정례회의에 대한 투자자들의 경계 속에 지수별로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하락한 반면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치로 마감했습니다. 내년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역대 최고 수준인 4%까지 치솟을 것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뉴욕 연방은행이 매월 집계하는 소비자 전망 설문조사에 따르면 5월 조사에서 소비자들이 전망하는 1년 뒤 물가 상승률 중앙값이 4%를 기록하며 설문조사 이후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응고지 오콘 조이웨알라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은 코로나19 대응에 사용하는 의료용품에 관한 무역장벽을 즉각 철폐하라고 각국에 요청했습니다. 오콘 조이웨알라 사무총장은 코로나19 백신 배분을 개선하기 위해 제약회사의 특허 일부 포기를 구하는 협상을 7월까지 합의에 도달하도록 속도를 내도록 당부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제재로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빼앗기고 있는 중국 최대 통신 장비 업체 화웨이가 독자 스마트폰 운영체제 홍멍 2.0을 공개했습니다. 미국의 대중제재에 맞서 중국이 기술 자립 전략을 추진하는 가운데 화웨이의 선택은 자국의 14억 인구를 기반으로 한 독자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값이 5월 말 이후 처음으로 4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억만장자 헤지펀드 투자자 폴 튜더 존스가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강력한 지지 의사를 표명한 후 비트코인 값이 4만 달러를 돌파하며 전일 대비 12.8% 상승한 4만 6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상 글로벌 브리핑이었습니다.